저희가 원래도 가나슈 케이크 좀 유명해요. 왜냐면은 엄청 꾸덕한 가나슈 케이크 가격이 그 가격으로 팔 수가 없는 가격이거든요. 그 가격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업장 비밀인데 저희 초코체리 케이크에 밖에 카빙하는 그 초콜릿이 있거든요. 기계에 넣으면은 이렇게 샥 샥 이렇게 긁어요. 근데 그게 이렇게 무게로 누르면서 갈다 보면은 밑에 요만큼씩 남아요. 그래서 걔를 녹여서 가나슈 케이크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제가 가격도 그렇게 막 세게 받지 않고, 그래서 이것이 이제 안에 무려 발로나 초콜릿, 발로나 밀크입니다. 그래서 안은 부드러워요. 그냥 생크림인데 약간 초코 맛 나는 생크림 케이크 맛? 홈베이킹해서 정말 정직하게 만들면 나는 딱 그런 맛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은 뭐 딱히 섞인 게 아무것도 없고 진짜 딱 초콜릿.
내려놓을 거야, 아가씨 이제?
흥분했어, 흥분했어. 어우, 초코, 어우. 시트도 다 직접 치지 않습니까? 저희는 다 저희가 만들잖아요. 우리 거 하면서 내가 맛있다 하기 좀 그러긴 한데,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은 건 좀 부드러운 초콜릿이다 보니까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은 부드럽게 먹기 좋은 것 같아요.